아주 먼 옛날 찬란한 태양이 비추던 이집트. 그곳에서 한 작은 생명이 태어납니다. 그의 이름은 모세. 하지만 그의 삶은 누구보다도 특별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했어요. 그 시절 히브리 민족은 노예가 되어 이집트에서 억압받고 있었어요. 특히 남자 아기들은 다 죽여야 하는 생명의 위협 속에 놓여 있었죠. 모세의 어머니는 아들을 살리기 위해 갈대 바구니에 태워 나일강에 띄웁니다. 눈물로 기도하며 말이죠. 그리고 기적처럼 공주의 눈에 띄인 아기 모세는 이집트 왕궁에서 자라게 돼요. 모세의 누나는 갈대 바구니를 따라가다 공주에게 유모를 구해주고 모세는 유모인 친어머니의 품에서 자라게 됩니다. 이집트 공주의 아들이라는 특권과 부귀영화 속에서도 모세는 자신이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라는 것을 잊지 않았어요. 어느 날 모세는 노예로 고통받고 있던 동족을 보호하려다 충동적으로 이집트인을 죽이게 돼요. 그것이 탄로나자 급히 미디안 광야로 도망치게 되었어요. 조용한 광야에서 40년 동안 양을 치며 살아가던 어느 날 80세가 된 모세는 놀라운 장면을 목격합니다. 불에 타오르지만 타지 않는 떨기나무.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와요.
모세야, 내가 너를 보내리니 내 백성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라.
두렵고 부족하다고 느낀 모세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모세와 형 아론은 바로왕 앞에 섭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보내주십시오.
하지만 바로왕은 단호히 거절하죠. 그 순간부터 10가지 재앙이 이집트를 덮기 시작합니다. 강물이 피로 변하고 수많은 개구리가 도시를 뒤덮어요. 먼지를 일으켜 이가 되고 파리떼가 창궐합니다. 가축들이 쓰러지고 사람들 몸에 종기가 나요. 하늘에서 우박이 쏟아지고 메뚜기 떼가 모든 작물을 삼킵니다. 어둠이 3일 동안 이집트를 덮고 그리고 마지막 10번째, 이집트의 모든 처음 난 것들이 죽임을 당하죠. 그제야 바로왕은 무릎을 꿇습니다.
가라. 너희 백성과 함께 떠나라.
하나님의 능력 앞에 이집트 왕의 완고함은 무너집니다. 마침내 백성들은 탈출하지만 바로왕의 군대가 뒤쫓아오고 있었어요. 바로 그 순간 모세가 지팡이를 들어 올리자 거대한 홍해가 갈라집니다.
이전엔 상상도 못했던 길이 그들 앞에 펼쳐졌고 백성들은 마른 땅을 걸어서 건넙니다. 뒤이어 쫓아온 애굽 군대는 바닷물에 빠지고 말았죠. 하나님의 구원은 완벽했습니다. 홍해를 무사히 건넌 모세와 백성들은 새로운 광야의 여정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늘 동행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때로 두렵고 힘들 수 있지만 그 길은 가장 놀라운 은혜의 여정이 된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으며 우리 삶 속에서도 모세처럼 순종하는 용기를 내어보아요.